안녕하십니까. 밝은누리모임의 이창영입니다. 오늘은 밝은누리모임의 핵심 정책 목표 제이 탄으로 과학기술의 세계적 수준 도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는 십여 년 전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을 자주 보고 있습니다. 비티에스가 빌보드 차트에서 일 위를 하고 아카데미 상에서 영화가 작년에 올해도 연거푸 수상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과 한국 감독이 참으로 대단한 일입니다. 뿌듯한 일이고 지금 한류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한류에 못지않게 잘하고 있습니다. 아, 삼성전자가 반도체하고 전자산업 분야에서 세계 정상을 향해 달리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배터리, 조선 거의 세계 최강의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자동차, 철강, 기계공업 다 잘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도 그렇고요. 아, 이렇게 한국이 잘 나가고 있는데 에, 막상 한국에서는 청년 실업의 문제가 더욱 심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참으로 심각한 사회 현상인데 에, 뾰족한 그렇게 해결 방법이 없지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해결 방법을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일자리가 줄어드는 것은 청년들만의 문제는 아니고 전 세계적인 산업사회 변화에 따른 현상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공장에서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로봇을 대량 투입해 가지고 무인화, 자동화 시키고 또 은행이나 이런 데서 전산화, 온라인화 해가지고 직원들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점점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요즘에 보면은 심지어 어, 슈퍼마켓에서도 어, 계산대에 직원들이 많이 줄고 무인 계산대가 많이 생겼고 어, 더 나아가 아예 온라인으로 어, 주문을 하는 비대면 쇼핑 같은 게 이제 많이 지금 일반화돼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그런 음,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숫자는 줄어들 거고, 은행도 마찬가지로 창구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숫자는 줄고 점점 음, 무인화, 온라인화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자율주행 차가 뭐 오 년 이내에 거의 실용화 될 게 확실시 되는데, 만약에 자율주행이 실용화 된다면 수많은 버스, 택시, 트럭 기사들이 그 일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뭐 몇십만이 되겠죠. 몇십만이 될 텐데. 그뿐만 아니라 공장에서도 갈수록 로봇에 의한 무인화, 자동화를 시켜가지고 공장에서도 단순 숙련직 같은 경우에는 점점 일자리가 없어질 것입니다.
지금 심지어는 가게에서도 종업원이 줄고 무인 계산대를 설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방면에서 지금 고용이 줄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십 세기 말에 다수의 미래학자들이 이십일 세기의 중반이 가까워 갈수록 실업률이 많이 높아져 가지고 국가의 보조에 의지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상당수에 달할 것이다. 뭐 이런 예측을 한 게 있는데 점점 현실화 돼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청년 실업의 문제를 전체적인 일자리 감소의 문제로 대체해서 그 대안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일자리 특징의 하나는 예전에는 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하면은 일자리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 투자한 액수만큼 비례해서 일자리가 늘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간단한 예로 삼성이 베트남에 지금까지 이십조 원 정도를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베트남의 새로운 일자리가 약 이십만 개 정도 새로 창출이 됐는데, 근데 삼성은 한국에서는 반도체 분야에만 하더라도 몇백조를 투자해 왔죠. 반도체 공장 하나 짓는데 이십조, 삼십조가 들어가기 때문에 삼성뿐만 아니라 뭐 엘지도 그렇고 어, 뭐 디스플레이도 대단위 공장이기 때문에 수십조가 들어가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많이 투자한 것만큼 뭐, 어, 고용 인원이 뭐 백만 이렇게 늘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껏 해봐야 몇만 명. 응? 투자액은 어, 열 배 이렇게 스무 배가 되는데 인원은 뭐 그보다 오히려 줄어 적습니다. 그 이유가 어, 삼성이 베트남에 만든 공장에서는 뭐 휴대폰이나 가전제품을 생산하는데 그거는 상당히 사람 손이 많이 가는 노동 집약적인 제조 산업이죠. 휴대폰 만들거나 가전제품 만들 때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반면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고도의 대단위 장치 산업이죠. 고도화된. 때문에 이게 대부분 무인화, 자동화 돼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 과정을 지켜볼 사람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따라서 어 뭐 수십조 원을 투자하더라도 뭐 만 명 정도 늘어날까 말까 뭐 이 정도입니다. 지금 그러기 때문에 새로운 고용을 많이 창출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기존의 대기업의 입장에서는. 더군다나 기존 대기업의 입장에서는 어 다른 나라의 세계적인 기업들과 경쟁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에, 인력을 무한정 고용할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인력을 줄여가지고 어, 제품 경쟁력을 높여야 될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과 조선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과 조선 산업은 지금까지 로봇을 많이 투입해가지고 많이 자동화를 이루었지만 여전히 사람 손이 많이 필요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력을 많이 고용을 하고 있는데, 특히나 부품을 만든 협력업체까지 포함하면은 뭐 자동차 산업만 하더라도 수백만의 인력이 고용돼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늘려가지고 어, 그 제품 원가 경쟁력을 떨어뜨릴 수가 없죠. 그래서 기존의 제조 대기업들은 더 효율화를 기해야 되기 때문에 무인화 자동화 방향으로 점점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대단위로 어, 일자리가 창출되기는 어렵습니다. 그게 바로 이십 세기 말에 다수의 미래학자들이 예측했던 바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새로운 일자리가 어, 새로운 기술 혁신 분야에서 나오는 새로운 일자리들로 충당될 수밖에 없습니다. 없어진 일자리가, 부족한 일자리가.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결국은 기존의 대기업이 아닌 새로운 벤처 창업에 의해서 스타트업들이 많이 성공해서 어, 유니콘 기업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거기서 또 어, 많은 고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미국의 뭐 구글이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예, 페이스북, 애플, 그렇죠? 전부 다 그 새로운 분야의 혁신 기업들이 거기서 많은 또 고용을 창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어, 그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 그렇게 벤처 창업에 있어서 가장 성공적인 나라가 이스라엘이라고 그러죠. 이스라엘은 벤처 창업이 세계에서도 가장 활발해가지고 미국의 나스닥에 가장 많은 상장사를 지금 올리고 있다고 그러는데, 미국을 제외한 나라 중에서 아주 성공적으로 벤처 창업 국가의 체계를 갖췄죠. 그래서 거기서 수많은 일자리들을 만들어가지고 어, 지난 금융위기 때에도 이스라엘은 그 금융위기를 잘 헤쳐왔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이 그렇게 벤처 창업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과학기술이 대단히 발전해 있고 또 과학기술이 그 벤처 창업을 든든히 뒷받침해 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나라 경우에도 어 지금 새로운 벤처 창업을 많이 활성화시켜야 될 텐데, 그러려면은 어 과학기술이 상당히 발전돼야 됩니다. 특히나 아 지금 과학기술의 발전 이유는 이런 벤처 창업 활성화뿐만 아니라 기존 제조 대기업들의 경쟁력을 유지해가지고 실업을 방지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합니다. 예컨대 자동차 산업의 경우에 지금 전기차 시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전기차로 되면은 부품 수가 대폭 줄고, 따라서 그 전기차를 만드는 공정의 수도 확 줄어들어 가지고 고용하는 인원수가 삼분의 이 정도로 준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나머지 삼분의 일은 이제 해고될 수밖에 없는데, 이미 지엠이나 폭스바겐에서는 어, 구조조정을 상당히 진척을 시켰다고 그럽니다. 전기차 시대에 대비해 가지고. 특히 지엠은 많은 인원들을 감축했죠. 전기차 시대에 미리 앞장서서 대비한다고 합니다. 현대차는 이제 노조의 반발 때문에 그러지 못하고 있는데, 아무튼 기존의 인력을 유지하려면은 제품의 경쟁력이 월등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차를 많이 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은 기술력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세계를 앞서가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다른 전기차 업체들과 경쟁해서 버텨갈 수 있고 고용을 유지할 수 있겠죠. 그러려면은 앞선 과학기술이 필요합니다. 왜냐, 당장 배터리라든가 기타 그 아이티 기술에서 어, 전기차는 아이티 기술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에, 반도체라든가 이런 데서 그런 기술적으로 뒷받침이 돼줘야 되는데, 과학기술 수준이 낮으면은 남보다 더 나은 혁신 기술을 개발하기 어렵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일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하나는 기존의 제조 대기업들이 일자리를 보존할 수 있도록 경쟁력을 향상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벤처 창업을 활성화시켜 가지고 그 새로운 스타트업들이 발전해서 새로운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two track으로 우리의 일자리를 창출해야 됩니다. 근데 이, 이 두 트랙 다 어, 과학기술의 뒷받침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과학기술이 뒤처진 나라에서는 그렇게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과학기술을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도약시켜야만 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아, 일본의 경우를 보면은 어, 얼마 전까지, 한 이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이었죠. 그러나 중국이 치고 올라와 가지고 이제 세계 삼 위의 경제 대국이 됐는데, 하여튼 어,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불과 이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어, 기술 대국이자 어, 경제 대국이었습니다. 물론 어, 규모는 미국에 뒤처진 이 위였지만은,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일본이 더 미국을 앞서갈까 봐 두려워하던 존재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은 가전산업, 반도체, 휴대폰 이런 데서 지금 다 한국에 뒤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조선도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 남아있는 제조산업 대기업이 자동차 분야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동차도 지금 일본의 배터리 산업이 한국에 지금 뒤처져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철강산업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되는 조선이나 자동차나 가전, 전자산업이 강해야지 수요가 많아가지고 철강산업도 융성한데, 일본은 지금 조선, 철강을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전자산업이 지금 거의 쇠퇴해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수요가 줄어들어 가지고 일본의 철강산업 역시 지금 어, 쇠퇴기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최근 수년간 계속해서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지타산이 맞지 않아 가지고 계속 지금 어, 점차 하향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의 조선산업, 전자산업, 반도체, 철강산업 다 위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중에서 한국 기업들의 이렇게 견줄 만한 기업들이 몇 개 없습니다. 자동차만 하더라도 지금 도요타가 세계 수위를 폴크스바겐과 다투고 있지만은 지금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전기차 분야에서는 전기차의 제품 개발을 소홀히 해가지고 아직 그 전기차 시장에서는 그 도요타가 폴크스바겐과 테슬라는 물론 현대차보다도 시장 점유율이 뒤처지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요타도 점점 쇠퇴해가는 게 아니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전고체 배터리를 하고 있다고 그러지만은 전고체 배터리가 언제 그게 싼 가격으로 상용화가 될지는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뭐 이, 삼 년 내로 가능을 하겠지만은 어, 상당히 비쌀 거고, 이렇게 적어도 전고체 배터리가 일반화되기까지는 오 년에서 십 년은 기다려야 될 텐데 그 사이에 전기차의 시장을 많이 확보하지 못한다면은 도요타의 앞날도 순탄치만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일본이 지금 많은 위기에 봉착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 내부적으로도 실질 국민소득이 한국에 보다도 더 낮게 됐다는 그 세계 기관의 평가를 가지고 말이 많고, 그 다음에 또 직장인 평균 임금도 한국보다 낮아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일본이 지금 선진국이 지금 더 이상 아니다, 뭐 이런 자조적인 기사까지 일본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일본은 세계 제삼 위의 경제대국이고 기술이 막강합니다. 기술, 과학기술도 막강하고 기초과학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고 더 튼튼하고, 그 다음에 그 기반기술이 되는 소재, 부품, 장비 모두 우리보다 훨씬 튼튼하고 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지금과 같은 그런 쇠락의 위기에 처한 거는 그들이 너무 자기네 위치에 안주해가지고 어, 자기네 그 발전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중국이 엄청난 국가적인 재정을 투입해가지고 과학기술에 투자를 하고 기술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는 물론 미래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양자 기술에도 중국은 지금 국가적으로 수백조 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양자 정보연구소를 세워가지고 거기에다 앞으로 십 년간 백조 원을 투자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엄청난 돈입니다. 그래서 이미 양자 정보통신 분야에서는 미국을 앞서가기 시작했다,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과학기술 투자에 소홀히 해가지고 어, 중국의 기술에 뒤져가지고 앞으로 반도체라든가 자동차라든가 조선, 이 모든 분야가 중국에 보다 경쟁력이 뒤떨어지게 된다면 한국은 앞으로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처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일본과 같은 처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일본보다 더 심한 처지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소재, 부품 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전자산업에서 많이 무너졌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버티고 있습니다. 소재, 부품 강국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소재 부품을 외국으로 수출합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은 소재나 부품 분야에서 일본처럼 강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과학기술 역시, 기초 분야 역시 일본보다 뒤떨어집니다. 그럼 우리는 뭘로 중국하고 어, 겨룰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한국의 초저출산 때문에 국가의 존속을 위해서는 국가가 책임지는 보육과 교육 체계가 필요하다고 밝은누리모임의 정책 목표 제일 탄으로 말씀드렸는데, 우리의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는, 우리의 산업 경쟁력 유지를 위해서는 우리 과학기술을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시켜야 되겠습니다. 어떠한 우선순위를 둬서 거기에 대폭적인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의 과학기술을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시켜가지고 현재 우리의 제조업이 갖고 있는 경쟁력을 유지, 발전시키고 그 다음에 벤처 창업을 활성화해가지고 창업국가 체계를 대한민국에도 정착시켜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비티에스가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하고 아카데미 상도 수상하는 것처럼 우리의 과학기술과 산업에서도 세계를 앞서가는 그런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